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저는 오늘 백패킹을 나와 있는데 오늘의 목적지는 함양에 있는 여기가 화장산이라는 데를 왔어요. 친구가 온 것 같네요. 저희 오늘 여기서 화장산을 갈 건데 일단 친구랑 좀 인사를 해야 되겠어요.
어? 와, 너 이거 큰일 날 뻔했어.
왜?
그게 뭐예요?
옆에 좀 꽂아줘. 폴대 쓰러져 있었어.
아, 일 피인데 같이 잘 뻔했네.
그러면은 강제 비박? 이거 너무 꽉 조르고 올라가가지고 속이 계속 울렁거리는 거야. 덥고 습하고 막 진짜. 나 힘든데.
근데 아까 거기다가 채우고 시작하면은 와, 이거 힘든 거야.
응.
힘든 코스야.
그쵸, 맞아.
두 시간짜리야.
차 소리가 또 나는데. 여러분, 여기가 화장산이라는 데인데 들머리 찾기가 조금 어려울 수도 있을 거예요. 저도 저희는 지나쳐가지고 들머리 올라가는 주차 라인 쪽을 지나쳐가지고 한참 올라갔다가 절벽을 마주하고서야 차를 돌렸어요. 다시 내려와서 다시 내려와서 이제 주차 잘 했고 이제 임도길이라고 하는데 임도길 아닌 것 같고요. 힘들어. 아, 산은 다? 속이 다 깠네. 지금 시간이 네 시 반. 네 시 반인데 진짜 한 시간 컷인지 한번 올라가 볼게요. 야, 아, 구백 미터면 한 시간 나는 넘게 걸릴 것 같은데.
귀엽다, 밤송이. 비어있다, 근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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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밧줄이. 아, 밧줄이 있어. 밧줄을 의지해서. 아, 아, 아휴. 아니, 왜 또 나만 힘들어. 아, 음. 경사가 왜 이렇게 가파른 거죠? 화장산 쉽지 않아. 아, 아, 아! 미쳤나봐. 이렇게 가. 야, 무학산보다 더 심한 것 같아. 왜 매번 단타로 이렇게 힘든 산만 가는가. 아. 살려줘.
지쳤나요?
아, 너무 지쳤습니다. 아, 여기가 탑인 것 같아.
아, 내가 너 장비 때문에 그래.
그럴 수도 있어. 가방이 너무 무거워. 아, 너무 힘들어.
천천히 가자.
아, 지금 삼십 분밖에 안 됐는 거.
젖으면 티나는데.
그러니까 너 바지. 난 반바지 자르고 싶은데.
좀 말리는 좀 말리면서 가야겠다.
반바지 자르고 싶은데. 또 붙이기 귀찮아갖고.
그래. 그래서 열고 가, 그냥.
열고, 그냥 열기만 했어.
어, 열기만 해도 시원하잖아.
맞아. 확실히 시원해. 열기만 해도.
이게 그 확실히 바지는 이 벤틀이 있어야 돼, 바지도.
어, 맞아.
거의 뭐 문어
어. 아, 드디어 다 왔다. 아, 힘들어.
음, 개 힘들어.
아, 여기 두 번은 못 오겠다.
원?
절대 못 오.
아니야, 너가 지금 장비가 그래.
일단
힘들어서 그래.
야, 내 가방 들어봐.
주차하러 오는 것부터가 고난이야.
근데 안 들어도 되게 굉장히 무거워 보여.
아, 아, 어우, 십 킬로그램 넘지 이거.
아, 너무 너무.
넘어.
어, 이거.
이거 십삼 킬로그램, 십오 킬로그램 될걸?
십, 십.
아니면 난 저쪽에 쳐, 치, 쳐도 돼.
어, 나도.
좀 이따 시티뷰 보면서 자도 되고.
어.
네.
아니, 보고 잘 수 있어?
<laughs> 아니, 잘 때는 못 보는데.
야, 재단이 있다.
아, 이렇게 막 이렇게 성황당 있고 계단 있고 이런 데가 기가 세.
응, 응. 그렇지. 아이, 귀여워. 안녕. 에이, 귀여워. 나 삼 분 컷이면 돼. 금방 씻고. 진짜로. 근데 결로가 심함. 진짜 삼 분 컷이다, 이건. 응? 뭐가 아쉬워?
뒷자리가 조금 작아.
아니야, 이런 거는 밖에 내보내면 충분히.
다들 못 들어.
어? 아, 충분히. 이거 그거 아니에요? 타빈파?
어, 맞아. 너무 어떻게 알아? 너무 어떻게 알아? 너무 조그맣고 공간이.
사실 여기다 뭘 올려놓고 먹는 용도는 아니고 그냥 짐 올려.
여기가 소금장이 그냥.
음. 아니, 아까 나침반 보니까 좀 해맞이 재단 그래서 오, 게이드 갖고 왔지 그래서.
개이득. 개이득이네.
그랬는데 차에 오니까 차에 하나 또 있는 거야. 어?
아니, 이 여자. 오.
생각보다 많았어.
귀여워.
음. 아, 좀 많이 났나?
너네 집에 갔어.
어, 이거 근데 아직 다 안 조인 거죠? 돌아가가지고.
어? 그럼 다 줄인 거 아니야?
그냥 족발. 편의점 족발을 사왔습니다. 저는 어쩔 수 없이.
너 이제 술 줄였어?
술? 맥주 두 개.
그거밖에 안 먹어?
위스키.
아, 아니 내 예전에 먹었을 때는 엄청 먹었던 기억인데.
아, 어, 어, 엄청 먹었어. 아니, 무거워서.
술 줄였어란 말이 왜 이렇게 웃기지?
왜 맥주를 꺼내길래.
아, 근데 난 맥주를 좋아해가지고 거의 소맥을 많이 먹기는 해.
아니 뭐 내 거다 하네.
오빠가 또 소주를 챙겨왔다며. 나 오빠를 믿었지.
네요.
야, 이거 직접 정성으로 돌린 와중에도 마른 거 아니야?
야, 대박이다.
말면서 하나씩 먹어.
정말. 우리, 아, 귀여워. 아, 괜찮아요.
이게 없다.
생각을 못하고 와가지고 맥주를 안 챙겨와서. 어, 와줘서 저는 고마운데. 너무 귀여워서.
괜찮아요.
울지는 않거든요.
어, 괜찮아요.
아니, 너무 좋아요, 저희는.
저도 저희 동생이 뱃속이라도 안 될 것 같아요.
편하게, 아, 응. 편하게, 편하게.
아, 감사합니다.
아이,
어, 이뻐. 착하게 생겼다.
진짜 귀엽다.
짖지도 않고 어쩜 이렇게 순해?
그러게, 엄청 순하다. 야, 개 키우는 주인을 알아보나 보다.
냄새 나니?
개 냄새, 탱고 냄새.
아니야, 먹, 먹을 거 냄새 그런 거 아니야?
탱고 냄새, 친구 냄새나?
귀여워, 얘 자리 잡았어. 얘 여기 자리 잡.
목소리 들었어. 근데 뭘 줘야 돼? <laughs> 어떡해. 좋아했는데. 미안해. 말하면 웃기겠다. 내 이름은요.
말 안, 말 안 해도.
어머, 야, 대박. 이렇게 손, 이렇게, 이렇게 내 손을 막 이렇게 해. 자기 만져달라고.
아니, 그게 있어. 애교가 있어.
어, 만져달라고 하네.
와서 착 감겨.
어, 귀여워. 아, 귀여워.
얼마. 잘 너무 귀엽지.
진짜 짱 귀염이다, 너. 애기가 순하네.
짖지도 않아.
어, 난 저렇게 순한 강아지 너무 귀여워.
그거 있네.
혼자 잘 놀고.
짠! 같이 하자.
짠.
좀 이따 자기 먹을 때 찍으려고 하고.
한번 먹어볼래? 진짜 알코올 냄새가 거의 안 나. 어.
내가 느끼기에.
이렇게 맡으면 있는데 마, 먹으면 레몬이 이겼어.
또 레몬이 몸에 좋잖아. 레몬즙이. 좀 시지? <laughs> 좀 많았지?
완전 레몬, 레몬, 레몬주네, 레몬주.
응.
왠지 건강해질 것 같은 맛이야. <laughs> 술, 어.
디톡스.
진짜로. 디톡스 되는 느낌?
그러면 안 되는데.
음.
흐물텅이다. 편육 아니면 좀 여기다 내놔.
배우지 않아, 뭐.
미쳤어.
그치?
어.
흐물텅이 죽여 죽.
흐물흐물해졌지?
편육 죽여 죽.
어, 저기 써먹을 거 없나, 여기다?
그게
아까운데?
데울 거 없어?
없어, 없어.
열기로 써.
죽여.
이게
계란이 초밥 먹고 있어, 근데?
응. 두 개나 먹었어, 벌써.
몇 개?
두 개.
두 개밖에 안 먹었어?
어, 몇 개?
내가 너무 많이 먹은 것 같은데.
그럼 나 하나 더 먹을게.
총 열두 개인데 두 개.
<laughs> 열두 개 중에 두 개. 열 개 누가 먹었냐? <laughs>
나 못 먹었지.
내가 여섯 개 먹은 것 같아.
다섯 개, 다섯 개는 먹었네, 다들. 와. 이건 내 거다.
응.
하나 먹을게, 너도 먹어.
그거 다 먹어도 돼.
아니야, 아니야.
오빠 드세요.
응.
어, 진짜?
응. 나는 아까 만들면서 네 개를 또 먹었기 때문에.
맛있겠다, 육회.
내가 제일
어우, 색깔 좋네, 이렇게.
그러게. 오, 통통하다.
내가 친구한테 하듯이. 어, 근데 되게 쬐꼬매하다.
와, 맛있겠다.
어, 한번 뒤적거려봐.
아, 냄새 미쳤네.
음, 야, 냄새 미쳤다. 음, 야,
우와.
김치 우동.
진짜 기발하다, 기발해. 신하영의 김치 우동.
투다리 김치 우동보다 더 맛있겠다.
냄새가 죽인다.
그만까지.
아이고, 서러워. 아이고, 아이고, 안 돼.
서러워서 안 돼.
소스가 있어가지고 못 먹어.
막
극단적이다.
너무 맛있다.
엄청 맛있어?
맛있다, 진짜.
실하네.
진짜 맛있어.
응.
먹지?
소스 대박.
진짜 맛있다.
응.
이 전문점에 이렇게 소스까지 팔아요?
실하네. 와, 어, 팔아. 이렇게 해서 어. 음.
이건 뭐 화날 때도 있어.
진짜.
아니, 도시락에 챙겨와서 미안하다.
비옷이 아니 비옷이 걱정된다고 잘 챙기네.
갔다.
아, 이거 다시 먹어봐봐. 이제 간 다 맞췄거든? 근데 그, 그래서 아까보다.
아. 그래?
이런 식으로 먹을만해.
강아지야. 이름 모르는 강아지. 엄마한테 안 가? 어머, 개, 개 주인을 알아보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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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근데 너 그래도 내가 봤는데.
관리가 잘 됐어.
쓰 쓰레기.
우리 집에 갈래? 가. 잘한다, 너.
엄마 밥 해줘.
우리가 끝까지 안 주는데도 여기 있네.
어, 근데 우리 우리
아니, 아니, 옆에 계신 분들이 주셨는데 치즈 너무 맛있고요. 고마우신 분들. 이거는 나중에 또 사 먹을 각이다.
우와.
멋있죠?
멋있다, 멋있다.
와, 암흑이다. 오늘의 템붕입니다. 멍멍이랑 오늘 진짜 계속 같이 놀아가지고 정들었어요. 오늘도 재밌게 잘 놀았습니다. 다들 good night.
가운데 캠프파이어하고 싶어.
햇살 장난 아니네. 등산은 힘들었지만 이 맛에 계속 오는 것 같아요. 자꾸 잊어버리고 힘들어도 또 정상을 올라오고 이 맛에 백패킹 다니죠. 먹는 것과 보는 것. 근데 저 되게 만족해요. 피리는 불게 되지만 그냥 약간 저렴한 맛에, 그리고 생각보다 또 부피를 많이 차지하진 않아가지고 그게 좋은 것 같고요. 이제 드론을 갖고 다녀야 돼가지고 정말 다른 걸 줄여야 될 것 같아요. 어제 제가 봤을 때 제 가방 십오 킬로그램, 제가 생각했을 때 굉장히 무거웠다. 오늘 내려갈 때는 그나마 물이 없고 술도 없고 하니까 좀 가볍게 내려가려고. 와, 물 장난.
텐트를 말리고 있는 중입니다. 너무 젖어 있길래.
개미가 왜 이렇게 많냐?
어머머, 나 개미 구경. 어머, 이렇게 앉는 거 봐. 개미 먹으면 안 돼.
개미가 너무 많아.
안 돼. 가지 마. 꼬리 봐. 발냄새나?
오, 그러면 뭔가 좀 더 올라온 느낌이다.
어, 한참 올라왔어. 오늘 날씨 끝내준다. 너무 예뻐요. 여기는 정말 운해 맛집이네요. 운해 보러 오세요, 여러분.